오고 있나? 안녕. 안녕하세요. 안녕. 감사합니다. 네, 아유, 또 방금 또 마지막 Towards the Light 무대 엄청 재밌게 즐기고 집에 막 왔습니다. 고마워. 안녕. 오늘은 세계 강아지의 날입니다. 오, 맞아요. 제 생일이랑 똑같죠, 그쵸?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? 다행이다. 사실 우리 에이티니가 공연 보고 돌아가는 길이나 또 바쁠까봐 나중에 또 킬까 했는데 그래도 오늘 제게 남은 생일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그래도 이렇게 얼굴 보면서 좀 영상으로나마 얘기를 해주고 싶어가지고 켰습니다. 네. 일단 오늘도 그렇고 며칠 전부터 우리 에이티니한테 너무 큰 사랑을 받아가지고 저를 위한 선물들이나 저를 위한 그런 자그마한 이벤트들이나 이런 것들도 막 준비해줘가지고 그거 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제가 또 생일인데 이렇게 얘기를 못 나눴잖아요. 콘서트가 또 있다 보니까 너무 정신없게 조금 지나갔던 것 같은데 오히려 약간 정신없고 시간이 빨랐다는 게 무대에서 되게 행복했다 라는 느낌인 것 같아서 되게 그쵸, 긍정적이고 그쵸, 우리가 행복했다는 증거겠지. 맞아.
우리 에이티니도 너무 행복했다라고 해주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. 오늘도 어제 무대도 했었는데 오늘 진짜 유난히 함성 소리도 크고 어제보다 훨씬 또 너무 재밌었고 진짜 그동안 또 Towards the Light 이제 무대들의 피날레다 보니까 진짜 제 모든 걸 좀 끌어서 한 느낌이었습니다. 오늘 또 생일이기도 하지만 제 생일도 특별한 날일 수 있겠지만 우리 에이티니한테 좀 제일 특별한 날이었어야 하기 때문에 우리 에이티니한테 제일 특별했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어제도 되게 열심히 했는데 이제 오늘은 진짜 어떻게 지나간지 기억이 안 나요. 제 생일보다 우리 에이티니의 하루가 더 특별해야 됩니다. 네. 또 그 얘기를 해주고 싶었고 너무 감사하고 제가 또 많은 공연장에서도 많은 사람들 앞에서 또 축하받으니까 은근히 또 쑥스럽더라고요. 그랬는데 사실 제 행복보다는 우리 에이티니 행복이 더 중요하다는 걸. 그래야 또 제가 또 행복하거든요. 우리 에이티니가 우리 에이티니 때문에 살아야. 네. 멤버들도 다 축하해주고, 아유, 무대 하루 종일 축하받아가지고요. 꿈에서도 나올 것 같아. 윤호야 생일 축하한다. 근데 매번 새로워요. 너무 좋고 행복하고. 네. 그래서 너무 콘서트가 있기도 해서 이렇게 얼굴 보면서 좀 목소리로 얘기를 해주고 싶었어요. 네. 생일이 지나기 전에. 네. 그리고 오늘 또 공개됐었는데 생일 MD도 맞아. 생일 MD 댓글 보고 얘기하는데 일단 아이디어 괜찮았나요? 이뻤어요? 제 아이디어였습니다. 어떤가요? 그냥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. 펜던트 목걸이를 약간 좀 옛날 느낌의 내가 그냥 편하게 우리 에이티니랑 같이 있는 느낌을 주기에 어떤 게 좋을까라는 생각에 내 사진을 붙일 수 있고 내 사진과 함께 또 자유대로 우리 에이티니의 사진을 또 붙이고 좀 간직한다면 되게 같이 함께 한다는 그런 느낌이 되게 좋지 않을까. 그래서 좀 예쁜 사진들도 많이 찍었고요. 사실 투어 중간중간에도 짬내서 사진도 좀 찍고 에이티니 보여주려고 또 보이스 키링이라는 것도 있을 텐데 좀 그런 것들로 하여금 뭔가 조금이나마 가깝게 느껴지도록 가깝게 느껴졌길 바라면서 좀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. 되게 처음 시안도 되게 엄청 드라마틱했어요. 되게 내가 생각했던 그런 뭔가 서랍에 열었을 때 좀 그런 것들도 연상을 해봤는데 잘 예쁘게 우리 나온 것 같고 우리 에이티니가 또 좋아해준다고 하니까 너무 다행이고 솔직히 그런 것보다도 그냥 에이티니한테 사소하면서도 되게 소소하면서도 되게 크게 선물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냥 이런 마음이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네. 좀 오늘 되게 방금 무대를 너무 뛰어놀고 했다 보니까 좀 상태가 막 좋진 않아요. 네, 먼지 막 뒤집어 쓰고 화약 막 뒤집어 쓰고 했는데 그래도 좀 제가 뜨거운 물로 이렇게 씻고 하면은 퍼져버릴 것 같아서 아니 그래도 멋진다고요. 감사합니다. 고기 많이 먹어야겠다. 그치? 오늘 진짜 죽어라 열심히 노래 불렀습니다. 진짜. 밥 먹었냐고? 오늘 점심 먹었어요. 네, 점심 먹고 아직 안 먹었습니다. 근데 무대를 이렇게 하고 나면은 잘 안 들어가요. 되게 많이 봐주고 계시네. 이제 혹시나 또 아까 공연 보신 에이티니는 또 나 본다고 길 지나다니시다가 또 조심하시고 항상 앞뒤 좌우 잘 체크하면서. 전철이라 괜찮아. 그래도 조금 일찍 시작한 또 보람이 있네요. 우리 에이티니가 또 차편이나 이동하는데 다행히 좀 퇴근길이 괜찮아서.
오늘 또 KTX 타고 지방 가시는 분들도 계신다고. <clears throat> 안 피곤해? 오늘 와 되게 피곤하지만 괜찮습니다. 우영이가 미역국은 이제 부모님께서 어제 급하게 또 오늘 보러 오셨었거든요. 건호도 왔어. 근데 건호 이 자식이 오늘 어떻게 저한테 축하를 한마디도 안 해주더라고요. 아주 그냥 그렇게 좀 많은 축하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동생이 아주 그냥 축하 한마디도 없더라고. 근데 아까 잠깐 만났을 때도 케이크 해주고 했어요. 근데 너무 늦지 않았나. 에이티니한테 일렀습니다. 아무튼 또 어제 급하게나마 이제 아들 끝났다고 갑자기 이제 오셔가지고 그 포장해왔다고 미역국만 주고 가시는 거예요. 또 이제 나 피곤할까봐 또 다음날 무대해야 되고 하는데 급하게 주고 가셨는데 어제 밤늦게였지만 원래는 배가 좀 안 고파요. 무대를 하고 나면 정신이 없어서 이제 금방 씻고 나면은 완전 몸이 풀려가지고 잠이 금방 드는데 그 따뜻한 그 미역국에 저는 원래 소고기 미역국을 좋아하거든요. 근데 그 낙지랑 그 전복들이랑 되게 알차게 들어있는 거야. 물론 어머니가 맛있게 먹으라고 더 좀 좋은 걸 사주셨겠죠? 근데 야, 그 첫 입을 딱 먹는데 되게 따뜻한 거예요. 포장인데. 그때 살짝 울컥하더라고. 물론 직접 해주신 것보다는 그냥 좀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. 이제 뭔가 신경 써준 마음이 뭔가 당장 가까이 뭐 할 수 있지만 가족끼리 또 공수해 와가지고 또 나를 위해서 그렇게 해주니까 되게 감동이더라고요. 살 너무 빠진 것 같다고? 아니에요. 아닌데.
네, 케이크는 어제 그 방 안에 있는데 이제 자기 전이었어요. 방에서 이제 문 닫아놓고 이제 자야겠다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여상이랑 또 룸메이트 매니저 형이 이제 케이크를 싹 들고 들어오시는 거예요. 네, 핸드폰 그 동영상을 키면서. 근데 나 속옷바람이었거든. 아, 그래가지고 당황해가지고 이제 이거 축하해준 동영상 못 쓰겠다 이래가지고 여상아 괜찮아 내가 올릴게. 이래서 또 자랑했죠 우리 에이티니한테. 이렇게 축하받았다고. 팬티요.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딱 들어가기 전에 이것만 쓸까? 이랬는데 <laughs> 너무 적나라해가지고 이 숙소는 또 그렇죠. 그래가지고 여상이랑 또 매니저 형한테 또 감동받고 어제 또 산이한테도 전화 온 걸 말씀드렸었는데 송하 형한테 그 다음에 바로 전화 왔어요. 프롬 끝내자마자 축하해 이러면서 또 전화로 직접 해주고 아침 출근길에도 멤버들이 다 얘기해주고 응원해주고 하니까. 아, 송하 형이 팝 이후에 전화한다고 그랬었어요? 아, 또 우리 에이티니랑 얘기하다가 또 전화했구나. 그러니까 종호가 오늘 또 콘서트 무대랑 사운드 체크 준비하려고 있는데 종호 갑자기 Happy birthday bro 하면서 카메라를 들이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너무 당황해가지고 이랬는데 바로 올려버렸더라고. <laughs> 그니까 나 이렇게 사랑받아도 될까요? 진짜로. 감사합니다. 네, 이 받은 모든 사랑이 절대 당연하게 생각 안 하고 이 받은 사랑만큼 우리 에이티니한테 더 보답하도록 할게요. 그니까.
그러니까 오늘 날씨 너무 좋았던데? 너무 화창하더라고요. 역시 날씨 요정. 날씨 요정 윤호라고 해. 그렇네. 이제 홍중형이랑 동갑이네. 에이, 그렇네요. 아, 또 친구하자. 안 돼요. 질서가 어긋나. 그럼 다 멤버들 다 내 동생이게? 동생 같긴 해. 아, 그래요? 음. 아, 그렇습니까? 네, 제일 키 크잖아. 제일 형 같아요. 어른스러워서 감사합니다. 네. 그런가요? 제가 좀 보기에 어른스럽나요? 저 아직 어린이이고 싶은데, 음, 아직 좀 어린이이고 싶은데 시간이 너무 빨라요. 그쵸? 애기 같다고? 어린이는 아니야? 애기 하자고, 애기? 학 애기 윤호? 어른도 아니고 뜻밖의 애기가 나오네. 애기부터 그러면 다시 하겠습니다. 애기. 아, 혹시 내일 뭐 소식 들으셨나요? 내일 뭐 그 있잖아요. 그쵸? 라이브. 음. 네. 사실 생일 기념으로 또 라이브를 해야 하잖아요. 또 우리 에이틴이랑 또 생일을 이렇게 같이 축하해야 되니까 또. 그래서 내일 약간 이거는 그냥 우리만의 또 나의 좀 그래도 생일이었다 보니까 생일이 다 가기 전에 좀 콘서트도 있다 보니까 좀 우리끼리 얘기를 한 거고 내일 또 생일 기념 라이브도 있으니까 그때 또 많이 와주고. 음, 사실 좀 그래요. 저도 예쁜 사진들이랑 생일 축하한 것도 막 이렇게 금방금방 올리고 얘기해주고 싶었는데 콘서트가 콘서트인지라 너무 정신이 없었어서 좀만 이해해주세요, 우리 에이티니. <laughs> 되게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갔던 윤호의 하루. 그래서 좀 오늘은 이렇게 얘기하고 또 내일 또 생일에 대해서 또 윤호데이에 대해서 또 이렇게 얘기할 시간이 있으니까요. 오늘은 또 푹 쉬고 올게요. 따뜻한 물에 푹 씻으려고. 사실 머리도 탈색 한 번 더 한 거 보셨죠? 그때 짱구 사진 올렸을 때도 원래 그날에 또 염색을 했었는데 좀 빠진 거거든요. 근데 우리 에이티니 앞에서 예쁘게 콘서트 한다고 좀 당분간 찬물로 좀 많이 감았었는데 오늘 좀 뜨끈한 물에 샤워 좀 하겠습니다. 네. <laughs> 푹 쉬도록 할게요. 네. 근데 우리 에이티니가 그래도 콘서트 때, 거의 한국 콘서트 때 제 탈색머리 본 게 처음이라고요? 그랬나? 그런가? 지금까지 뭐 검은 머리나 브라운 컬러 정도만 했었던 것 같은데, 그 기억에는 그랬을 거예요. 근데 또 많이 예뻐해주고, 많이 축하해주고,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네. 아무튼 네, 저도 지금 에이티즈씨다. 티즈씨 이렇게 하는 거죠. 윤호날 티즈씨.
<laughs> 윤호날 티즈시였네요. 네, 아무튼 또 올게요. 다음에는 그냥 또 일단 내일 라이브를 또 하고, 그냥 목소리든 편하게 또 많이 킬 테니까, 일단 오늘 좀 푹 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그러면 일단 축하를 또 많이 받고 선물도 많이 받았으니까 마지막으로 선물 하나 받아도 될까요? 우리 에이티니의 하트를 받아도 될까요? 오늘은 내 하트 말고 우리 에이티니가 하트 만들어주는 걸로 가고 제가 가로 열고 가로 닫겠습니다. 오. 고마워요. 가로는 안 닫겠습니다. 튜. 고마워요. 감동이네. 너무 예쁜 말들 많이 해줘가지고. 감사합니다. 잘게요. 안녕. 빠이빠이.